매일 아침 출근, 퇴근하면 녹초가 되는 삶, 십 년을 일해도 월급은 겨우 삼백만 원. 월세, 생활비, 카드값 내고 나면 통장은 늘 바닥. 지금처럼 계속 살아도 괜찮을까요? 한 달에 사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의 수입. 일한 만큼 벌고 실력에 따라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식사 무료, 기숙사 무료, 유니폼 무료. 생활비 걱정 없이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. 이 직업 무엇일까요? 바로 골프 캐디입니다. 이제 매달 부족한 월급이 아닌 두둑한 수입이 기다립니다. 부족했던 생활비 걱정 끝. 좋은 옷을 사고 가족과 외식하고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도 갈 수 있습니다. 이전엔 상상도 못했던 해외여행 이제는 현실이 됩니다. 목돈을 모아 내 차, 내 집을 마련하는 것도 꿈이 아닙니다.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내가 이제는 여유로운 삶을 즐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원하신다면 골프캐디 시작해보세요.
캐디세상 구독, 좋아요.